여기가 말레이 반도고 중국이고, 예, 여기가 이제 이게 한국이고 일본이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인도입니다. 인도. 예. 그다음에 여기 히말라야, 그렇죠? 예, 선산이라고 그러죠. 예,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중국이에요. 예. 인도하고 중국 사이에는 같은 아시아입니다. 근데 이제 인도는 서양에 좀 가깝다고 봐요. 철학이. 여기는 이제 동양에 좀 가깝다고 봅니다. 예, 중국은 이제 한자, 한자 나라입니다. 한자. 예. 한자인데, 예. 한자 나라라, 예, 이 한자가 갖고 있는 상형적인 그 의미가 있어요. 이게 글자 하나만 봐도 뜻풀이가 되잖아. 예, 근데 이거를 같이 쓰고 있는 애가 여기 한국, 예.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에요. 나머지 동남아시아 여기는 이제 중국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같은 적에 있어도 옛날에 같은 중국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게 이렇게 한자를 쓰는 나라가 아니야. 예, 여기하고 여기가 완전히 같은 동양권인데 달라요. 근데 인도의 아유르베딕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예. 이 수족이 필요가 없어. 예, 그렇죠. 여기만 중요해. 여기만. 7개의 차크라만. 근데 이게 맞죠? 다리는 없어도 살죠. 손이. 그래서 여기를 위주로 7개의 차크라를 중심으로 해서 사람을 고치는 거에 반하면 중국은 반대입니다. 중국은. 예, 예. 이게 수족으로만 해요. 예. 그러니까 어디에 이렇게 배가 아파, 대장이. 예, 그래도 여기다 침을 놔.
음.
완전히 다르지. 예. 그게 뭐 위가 안 좋다 그러면 위는 여기 복부에 있는데도 다리에 침을 놔요. 그러니까 예, 인도는 이게 수족을 중요시하지 않고 중국은 예, 이게 이 장기에 문제가 있으면 팔다리를 고치면서 했다는 거지.
수중.
근데 같은데 비슷하게 이렇게 얹혀져 있는 나라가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사람을 치료해 왔어요. 지금까지 2500년 동안.
음.
2500년 전서부터 이렇게 이상하게 치료를 해왔다는 거지. 근데 서양 애들이 볼 땐 누구 말이 맞겠어요? 당연히 인도의 그 사상이 맞는 거지, 그치? 왜냐하면은 이게 무슨 뭐 팔다리가 없어도 사는데 지장이 없지만 여기에 고장이 나면 죽으니까. 그래서 이 유럽이나 이런 쪽에 중동 쪽은 인도 의학을 좀 모티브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쪽은 이렇게 같은 한자를 쓰는 나라에서 중국 그 문화를 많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자, 여러분, 예. 이렇게 만약에 대장이 안 좋아서, 대장이 안 좋아서 여기다 침을 놔야 된다. 이게 손이 없으면 어디다 침을 놓습니까? 어떻게 침을 놔요?
침을 놓을 데가 없잖아. 잘라져가지고.
음,
그러니까 손에는 말이죠.
음.
뭐 폐라고 하는 것도 있고 심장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소장도 있고 심포나 삼초같이 있지. 여러 개, 여섯 개의 장부가 여기를 통과해요. 올라가거나 내려가. 손을. 그러니까 만약에 손이 잘라지면 얘를 어떻게 치료하죠? 응?
다리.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답이 없는 거야. 그래서 거짓말이라고 서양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뭐,
아니에요.
없어도 있다는 거야.
다리에 나오면 응?
급.
예, 기라는 것은 보이지 않아도 있다는 거예요.
아, 없어도 있다고? 기치료를
아.
그러니까 그렇지.
한다.
그래서 얘가 손이 없어도 기가 흐른다고 얘기하니까 정답이 된 거지. 재밌죠?
네.
이게 인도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예, 저렇게 의학이, 사상의학, 발바사 같은 것도 다 인도 의학입니다. 예, 아로마, 뭐 무슨 보석 테라피, 칼라 테라피, 뭐 이런 것들은 요가 이런 건 다 인도예요. 예.
음,
여기서는 이제 중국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침, 뜸, 한약 이런 거지, 그치?
음, 음, 음,
예. 그래서 서양 애들이 굉장히 궁금해했어. 어? 여기 팔에 대장이 없는데 대장이 있다고 우기질 않나? 여기에 뭐, 그러면 여기 팔 다리 잘라진 사람은 어떻게 대장을 치료하냐? 그랬더니 이렇게.
기치료한다고.
기란 무엇인가? 응? 기는 없어도 있고 있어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래서 판정승으로 중국이 이긴 거예요.